예, 찬종이 어르신, 다음부터는 어, 이렇게 외상 안 됩니다. 아, 왜 자꾸 이렇게 외상값을 delay 시켜요? 그것도 하나의 고도의 속박입니까? 다음부터는 경고합니다. 옐로우 카드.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물, 짜증나. 아, 짠! 오늘도 끝났습니다. 가장 행복한 시간이 종료죠. 아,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참. 오늘도 고독한 선술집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공개하기 위해서 열심히 분주하게 최선을 다해서 남는, 남는 시간은 무조건 영상을 촬영해서 올립니다. 아, 오늘 하루도 많은 메뉴 만들었고 시장도 보고 마트도 가고, 그래서 이 밤에는 무엇도 하기 싫어요. 이해하시죠? 아, 진짜 그냥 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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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임마 요리를 해봐. 뭐, 씨, 말이 많아, 이 새끼야. 아, 저도 이십 대 때만 해도 까부는 손님들이나 사람들을 정의감에 불타올라서 지금은 지천명이 넘은 나이에 그러면 쓰겠습니까? 모든 분들이 다 성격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수준의 차이가 있고 다 이해합니다. 아, 막걸리 한 잔에 이게 어머님 표 이 묵은지. 아, 뭐야? 어, 어. 아, 그때 고 신해철님 재즈카페, <clears throat> 그리고 제일 처음 히트곡 대학가요제 그대에게, 그대에게도 이제 제가 불러 올릴 건데요. 오늘은 어, 재즈 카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미 한 삼 개월 전에 불러서 올렸던 노래지만 그냥 여러분들에게 이 과거의 이 히트곡을 다시 한번 되새, 되새김질을 하면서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오늘 이 노래로 결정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다들 나름대로의 그 소신과 신념 그리고 테마 그, 그것들이 다 있지만 콘텐츠들은 다양하죠. 저는 근데 좀 다양한 거를 좀 좋아하는 사람이고요. 한 가지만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 성향이 그렇고요. 자연 배경을 테마로 해서 막 농장에서 막 여러 가지 가축들을 기르고 스스로 잡아먹고 그런 방송도 자극적이고 좀 그런 방송이지만 인기가 많더라고요. 저는 근데 난 저만의 스타일이 있으니까 딱 한 잔만 더 마시겠습니다. 아, 이게 끝나고 이게 한 잔. 최고의 힐링 타임이죠. 아, 술이 없으면 무슨 약을 삽니까? 술 한 잔을 들고 보니 천하가 발밑에 있고 미인 또한 곁에 있으니 옥황상제 부럽지 않네. 술이 나를, 나를 따르고 나 또한 이 술을 즐겨하네. 어찌 내가 이 술을 마다하리요. 주모! 오늘 술값은 외상이요! 자, 잔소리 그만 까고 재즈카페 큐!
재즈카페. 고 신해철님의 재즈카페. 오늘은 요거 한번 불러볼랍니다. 아유, 좀 몇 잔 마셨더니 알딸딸합니다.
좀 자야지 인간아.
술이 제일 좋아요. 큰일이네. 혼자 독거 노인으로 술만 마시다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 임마, 병아 병아.
자, 레디 액션!
야구에서
대학교 때 들었던 노래입니다.
어, 존나
위스키, 브랜드, 레진, 아일, 콜라, 피자, 발렌타인데이, 까만 머리, 까만 눈, 사람들의 목마다 걸려있는 넥타이, 어느 틈에 우리를 둘러싼 우리에게서 오지 않는 것들, 우리는 어떤 의미를 입고 먹고 마시는가. 빨간 립스틱, 한 담배 연기, 테이블 위에 보석 색깔 칵테일, 촛불 사이로 울리는 피아노. 밤이 깊어도 많은 사람들, 토론하는 남자, 술에 취한 여자, 모두가 깊이 숨겨둔 마음을 못 본 채 하며 목소리만 높여서 얘기하는 흔들리는 사람들, 한밤의 재즈카페. 하지만 내 노래는 누굴 위한 걸까? 괜찮습니까? 감사합니다. 사람들 돌아가고 문을 닫을 무렵 구석자리에 숙녀는 마지막 내 뭘 전했네. 노래가 흐르면 눈물도 흐르고 타인은 알지 못하는 노래에 담긴 사연이 초록색 구두 위로 떨어지네. 흔들리는 사람들, 한밤의 재즈카페. 하지만 내 노래는 누굴 위한 걸까? 흔들리는 사람들, 한밤의 재즈카페. 하지만 내 노래는 누굴 위한 걸까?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리가또 고대. 쪽팔리 새끼, 아이씨. 아이씨. 야, 아니야, 아니. 아, 죄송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 열심히 했습니다.